안녕하세요, 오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카메라가 있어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리뷰의 주인공은 캐논에서 삼월 이십일일에 출시 예정인 EOS R50이고요. 입문자와 브이로그 촬영에 적합한 기능을 넣어서 출시를 했더라고요. 제가 또 크리에이터잖아요. 그래서 크리에이터로서 사용해보고 영상용 카메라로 추천할 만한지 카메라 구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짠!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주인공인 EOS R50인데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오늘 이 화이트 컬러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색상은 화이트 컬러지만 전면에 라이트 그레이 컬러가 섞여 있어서 실제로 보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화이트 컬러예요. 그리고 재질도 미끄럽지 않은 소재라서 깨끗한 컬러감과 그립감 모두 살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또 EOS R50에서 강조하는 부분이 있는데 EOS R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작고 가벼우면서 약 이천사백이십만 화소를 지닌 crop body라는 점인데요. 이렇게 봐도 정말 작아 보이는데 바디 무게가 삼백칠십오 그램밖에 되지 않는 작고 가벼운 사이즈예요. 실제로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크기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서 휴대와 사용이 정말 편리한 초경량 바디예요. 또 제가 영상 촬영을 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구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에이에프인데요. EOS R 식스 마크 투에도 적용이 되어 있다는 dual pixel 씨모스 에이에프 투 processing이 들어가 있고 에이에프 포인터가 육백오십일 개예요. 그래서 사람, 동물, 차량 등을 정확하고 빠르게 포착을 할 수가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또 저는 외부에서 촬영할 일이 많아서 카메라를 들고 외출을 했을 때 짐이 많아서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면서도 카메라가 떨어질까 봐 되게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그립감과 가벼운 무게로 한 손으로 촬영을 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그 외에도 사진 촬영할 때 도움이 되는 뷰파인더 그리고 플래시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회전 엘시디가 있어서 셀프 촬영은 물론 여러 각도에서 촬영을 해도 편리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외장 마이크 사용을 위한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단자, 유에스비-C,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있고요. 상단에는 디지털 음성 입력을 하거나 플래시 제어, 스마트폰 연결을 통해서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한 multifunction shoe를 탑재하고 있어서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사용해서 영상과 사진을 촬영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캐논 카메라를 사용해보면서 만족하거나 새롭게 경험했던 기능들에 대해서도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클로즈업 데모 동영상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리뷰 촬영을 할 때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에요. 보통 이렇게 카메라를 세팅해놓고 촬영하다 보면은 에이에프가 눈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리뷰 제품을 이렇게 앞에 가져갔을 때 초점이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얼굴을 가려서 제품에 초점을 맞추곤 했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면 화면에 얼굴이 잡혀도 카메라 중앙에 있는 사물에 초점이 맞춰지기 때문에 초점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저는 리뷰 영상 컨텐츠도 많이 촬영하고 있어서 캐논 카메라에서 굉장히 반가운 기능이었어요. 또 하이브리드 오토 기능이 이오에스 R 시리즈 최초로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거 굉장히 편리하면서 재밌는 기능이더라고요. 사진을 촬영했을 때 촬영 전 이 초에서 사 초 전의 영상을 자동으로 기록해줘서 사진만 찍었는데도 영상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여기에 비지엠만 깔면 브이로그를 뚝딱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움직임이 빠른 아이나 동물을 기록하면 좋을 것 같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역시 만족스러운 사진뿐만 아니라 영상까지도 얻을 수가 있었어요. 하이브리드 오토는 뭔가 일상을 조금 더 편하게 기록하기 좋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예쁜 피부 효과 기능도 있어서 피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좀 촬영하기가 부담스러울 때가 있었는데 피부가 블러 처리한 것처럼 촬영이 되니까 자신 있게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자동으로 피부가 보정이 돼서 피부 고민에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또 이 기능은 요즘 제가 정말 필요한 기능이었는데요. 인스타, 릴스, 쇼츠 사이즈에 적합한 영상을 찍을 수가 있는 화면 마커 기능이 있습니다. 영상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고 instagram 사이즈에 맞는 일 대 일 화면비부터 쇼츠에 적합한 구 대 십육 사이즈를 화면에 표시할 수 있어서 감으로 촬영하는 게 아니라 화면을 보면서 정확한 프레임에 들어가게 촬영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또 룩북 영상을 찍어봤는데 그때 사용해보니까 촬영하기도 편하고 편집하기도 편해서 굉장히 수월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만족스러웠던 기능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색감인데 캐논의 색감은 따뜻하면서 브이로그에 적합한 분위기가 잘 표현이 돼서 따로 색감 보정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도 원본 자체가 예쁘게 찍히고요. 또 인물을 촬영할 때 피부가 부드럽고 예쁘게 표현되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또 이오에스 알오십은 카메라를 처음 조작하더라도 스마트폰처럼 터치로 설정이 가능해서 쉽게 배울 수 있고 한 손으로 다이얼과 버튼을 사용해서 셔터 스피드나 아이에스오를 쉽게 변경할 수 있어서 촬영 편의성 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또 포케이 촬영 결과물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오에스 알오십은 포케이 촬영 시 식스케이 oversampling된 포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이 가능하고 크롭이 생기지 않아서 화각 손실 없이 고화질의 영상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포케이 촬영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브이로그는 카메라를 들고 촬영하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에스 사용이 필수인데 이오에스 알오십은 뛰면서 촬영했을 때도 흔들림 보정이 정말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또 이오에스 알오공은 아이에스 설정 방법도 촬영 화면에 배치를 해서 빠르게 적용시키거나 단계를 조정할 수 있는 점도 편리했어요. 또 촬영할 때 수평 맞추는 게 중요한데 자동 레벨 기능이 있어서 영상 촬영할 때 살짝 카메라가 기울어져 있어도 수평을 자동으로 맞춰두는 기능도 있습니다. 수평을 맞춰서 촬영하면 예쁜 건물이나 풍경 사진 찍을 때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이오에스 알오공은 사람, 동물, 차량, 자동 모드까지 있어서 특히 이 자동 모드로 설정을 해두면 동물과 사람을 촬영할 때 자동으로 초점을 잘 잡아줘서 빠르게 움직이는 동물을 촬영할 때 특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능이 에이치디알 역광 보정 기능인데요. 명암차를 잘 보정해줘서 역광에서 촬영한 결과물도 어플로 보정한 것처럼 예쁘게 촬영이 돼서 사진 찍을 때 너무 재밌게 사용했어요. 마지막으로 삼각대가 없어도 흔들림 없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멋진 야경 사진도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여러 환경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카메라입니다. 게다가 이오에스 알오공에는 내장 플래시 그리고 뷰파인더 다 봤을 때 그립감까지 좋다 보니까 사진 촬영할 때도 부족함 없는 모델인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여행 갈 때 가방이 무거우니까 카메라까지 챙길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요. 이제는 여행 갈 때 인생샷을 위해서 꼭 챙기고 싶은 카메라예요. 이렇게 신제품 이오에스 알오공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도 영상을 많이 찍지만 앞으로는 쇼츠나 릴스 같은 영상 컨텐츠들이 더욱 강세를 이룰 거라고 생각해요. 이오에스 알오공을 사용하면 렌즈 교환식 미러리스 카메라라는 장점을 살려서 영상 목적에 맞게 가볍게 일상 스냅 촬영을 하거나 브이로그를 찍을 때는 새로 나온 표준 줌 렌즈 알에프 이사오공이나 알에프 에스 일팔사오 렌즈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좀 더 넓은 화각으로 경치나 반려동물 등을 담고 싶을 때는 초광각 단초점 알에프 십육 렌즈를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이오에스 알오공 카메라를 사용해서 남들과 좀 더 다른 퀄리티 그리고 더 감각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 크리에이터로서 앞으로 성장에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실제로 제 주변 친구들이 카메라를 추천해달라고 해서 캐논 카메라를 추천해줬을 때 사용 방법이 쉬운데 전문가가 찍은 듯한 퀄리티가 나오니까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브이로그를 촬영하시는 영상 크리에이터 분들이라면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성능의 엔트리급 카메라고 특히 영상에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품 등록 프로모션 이벤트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이오에스 알오공을 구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올해 봐요. 안녕!